예. 그 이제 우리가 이제 교회를 섬기든 아니면 이제 신앙 교회 생활을 하든 그래도 이제 이렇게 주님을 이제 인격적으로 이렇게 대체적으로 이제 뭐 어떤 사건 전환점이 있잖아요. 우리 신앙의 터닝 포인트. 장로님 언제 이렇게 터닝 포인트가 있었는지. 예.
제가 이제 군대 생활을 하면서 저는 이제 저기 34단 서울에서 했는데 군대 생활을 하면서 그 이제 어려움이 좀 많이 있었는데
예. 어디서 하셨죠? 군대 생활? 음. 음, 음. 예. 예.
제가 그 이제 박정희 대통령 뭐 그 무렵이니까 79년도에 서거 저도 군대에서 저기 했었고 근데 그때 어려움이 많을 때 그 하나님께서 이제 저를 보호해 준다는 그런 것을 깨달았어요.
아, 79년도. 음. 예. 예. 음. 아.
이제
그 군대 생활 때 어떤 어려움들이 좀 있었어요, 장로님?
그 훈련 가서 이렇게 그 많이 우리가 죽은 적이 있어요.
예. 예. 아, 예.
그 어떤 그 뭐 파편, 그 지뢰, 막 이런 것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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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가서 그게 터져가지고.
예, 예.
예.
근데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냥 건강하게 이렇게 지켜주시고, 그러니까 아, 이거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예. 예. 음.
이제 그것이 깨달으면서 아, 앞으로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겠다.
예. 예. 예.
참, 저 그냥 죽기 살기로 참 교회밖에 모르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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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제 군에서 제대하기 전에도 교회에 출석하고 그랬어요?
그렇죠. 이제 저는 모태신앙이니까 뭐 계속 신앙생활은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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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대하고 보면은 신일교회.
아니죠. 이제 제대하고는 시골 예, 다니면서 제가 이제 여기 온 지는 20년 전에 왔으니까 40대 때
예. 다른 지역에. 쌍치. 금성교회. 예. 20년. 예. 예. 신일교회를 출석하기 시작했구만요.
예, 예.
그러면 그 금성교회, 어릴 적에 금성교회에 대한 애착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많죠.
예.
이제 어릴 때는.
그러면 금성교회 자랑을 좀 해주세요.
금성교회도 지금 127년 아주 오래된 교회인데, 자, 금성교회는 저희 아버지가 참 정말 몸 바쳐서 이렇게 봉사했고, 또 시골이라 장로님이 혼자 계시니까 제가 어릴 때부터 느꼈던 것은 아, 봉사를 이렇게 하는구나.
예. <gasps> 오래됐구나. 오래됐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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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버지가. 예.
제가 이제 아버지한테 보고 배운 것이 전부 그거예요.
음. 음. 그러면 신앙의 멘토가 아버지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버지.
예, 저는 아버지야.
예. 참, 그러면 신앙의 자랑은 또 아버지신 거예요.
예,
그 어떤 점이 이제 물론 이제 뭐 시골 교회 되게 이제 장로님들 권사님들 섬기는 것, 저도 이석교회가 본교회예요.
예,
어릴 적 이석교회가 본교인데, 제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니까 어떤 마음이 딱 들었는 거니, 그때 저희는 이제 주일학교 때 사실 뭘 얼마나 알아요, 장로님. 그냥 여름성경학교 <laughs> 그 이제 출석표에서 상품 타고 또 이제 그 시간마다 여름성경학교 때 하면 또 아이스케키를 줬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구역 예배도 나간 것이 나가면 떡 주고 식혜 주고 고구마 주고 그다음에 티밥 주고 이렇게 이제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구역 예배 드리면은 그렇게 이제 내놓거든. 예배 끝나고 나면은 그런 것을 먹으려고 이제
예, 그렇죠.
그랬는데 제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니까 그때 이제 저희들 주일학교 때 가르쳤던 선생님, 남자 선생님인데, 아, 그 선생님처럼 나도 해야 되겠다. 아마 장로님도 우리 아버지처럼 그렇게 해야 되겠다.
예,
아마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러죠, 장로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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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게 이제 그러면 아버지 자랑 좀 해주세요. 아버지 자랑. 예.
그러니까 아버지는 이제 아버지도 할아버지한테 배운 것이 뭐냐면 이제 순교를 할 정도니까.
예. 예, 예.
근데 예, 할아버지가 젊을 때 돌아가셨고 아버지도 옛날에 사범학교 출신인데, 예.
예. 아버지가, 예, 사범학교 출신.
근데 이제 할아버지가 돌아가셔 버리니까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어요.
예. 아, 그랬구나.
<clears throat> 젊어서 하니까.
음,
그래서 아버지가 참 고생을 많이 하셨고, 근데 아버지는 성실하면서 이렇게 뭐 또 교회 일밖에 모르셔.
음. 아, 예.
시골에서 그렇게 뭐 일하시고 뭐 해도 꼭 그 새벽이랄지 뭐 교회 일이 우선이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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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든 것이. 그 저도 마음속에 배운 것이 아버지처럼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봉사해야겠다.
예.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애착을 가지고 제가 시골 교회를 쭉 다녔던 거예요.
그럼 거기에 몇 세 때까지 장로님 계셨어요? 그 금성교회 장로님이.
예, 예.
금성교회,
제가 40 이제 초반에.
초반까지.
예, 예.
그리고 이제 신일교회로.
근데 아버지는 저를 거기 교회 장로로 하고 싶었어.
아, 그러셨. 예. 그랬구나.
예, 젊은 사람이 없으니까.
예.
근데 제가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나 좀 힘들고 다니기가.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왕복도 주말에 갔다 오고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그 아버지 영향을 많이 받으셨고, 그래서 이제 그 신앙으로 또 이렇게 이제 신일교회를 섬기고. 그러면 장로님은 잠시만요.